자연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정안전부 안전크리에이터 채널캠핑 비영계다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등산, 캠핑 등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 가을철 빈번하게 발생하는 화재 예방 안전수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덧 해가 넘어가면 쌀쌀해지는 계절이 왔습니다. 지속되는 코로나 사태로 실내보다는 야외, 특히 자연이 가까운 곳에서 시간을 보내려는 이들이 많아졌는데요. 첫 번째는 대표적으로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등산. 두 번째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하면서 가족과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고 여유도 부리며 오붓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캠핑이 있습니다. 첫 번째, 등산으로 먼저 예를 들자면 불법 화기 사용이 가장 큰 화재 요소입니다. 산에서의 화기 사용은 산림법으로 엄격하게 제한되고 있는데요. 많은 분께서 잘 지켜주고 계시지만 등산의 경우 간혹 흡연을 하거나 등산과 캠핑을 함께 즐길 수 있는 백패킹의 경우 취사 또는 난방을 목적으로 화기 사용을 하는 일이 생기곤 합니다. 가을은 단풍이 시작되고 낙엽이 쌓여 발화 요소가 많아지는 계절인데요. 담배꽁초에서 생기는 작은 불씨에도 화재가 일어날 확률이 높고 화재 발생 시 인명피해는 물론 규모를 예측할 수 없는 자연훼손까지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전에 허가된 장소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산에서는 화기 사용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라이터는 휴대하지 마시고 백패킹은 비화식으로 준비하는 게 화재 예방을 위한 작은 실천이라 생각됩니다. 두 번째, 정식 캠핑장, 휴양림은 산, 들, 계곡, 호수 등 장소에 관계없이 화기 사용이 허가된 장소로 분류됩니다. 야영장 운영 방식에 따라 상이하지만 대부분은 취사를 위한 스토브와 바베큐를 위한 숯불, 모닥불을 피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명 불멍을 좋아하시는 분께서는 장작을 태우기 위해 캠핑장을 찾곤 하는데요. 기상 상황이 좋지 않을 때 무리한 장작 사용은 자칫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바람 방향이 수시로 바뀌거나 거칠게 불면 순식간에 불씨가 번져 화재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장작 사용은 자제해야 하고 만일을 대비해 사전에 비치된 소화기 위치를 확인하는 등 세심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쌀쌀해지는 만큼 난방에도 신경을 많이 쓰실 텐데요. 오 년 전 글램핑장에서 채 일 분도 걸리지 않아 텐트가 전소되었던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 이렇듯 텐트 안에서 화기 사용은 절대 금물입니다. 화재가 일어나지 않더라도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의지와 상관없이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과도한 음주 또한 긴박한 상황 발생 시 대처가 어려워질 수 있으니 음주는 되도록 가볍게 기분만 내주시고, 취침 전 환기는 필수이며 화기를 이용한 난방은 되도록 자제하고 보온 의류와 침낭, 전기 매트로 대신해 보다 안전한 캠핑이 되었으면 합니다. 가을철 화재, 나 하나쯤이야 보다는 나부터 라는 생각으로 함께 지켜나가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고 보다 안전하게 즐거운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늘 안전과 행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